제가 지난번에 평창 크리에이투어를 총 세 편에 걸쳐서 소개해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 지난번에 이어서 강원특별자치도 평창을 제대로 즐길 수 있는 여행 프로그램 평창 크리에이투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특별한 여행을 할 수 있는 곳이니까 꼭 참고하셔서 강원특별자치도 평창군에서 즐거운 여행하시면 어떨까 합니다. 그럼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특별한 여행을 할 수 있는 평창 크리에이투어 여행지 첫 번째는 발왕산 관광 케이블카입니다. 발왕산 관광 케이블카는 강원특별자치도 평창군 대관령면 올림픽로 칠일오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왕복 기준 성인 이만 오천 원, 어린이 이만 천 원의 입장료가 있습니다. 발왕산 관광 케이블카는 왕복 칠 점 사 킬로미터로 우리나라에서 가장 긴 케이블카인데요. 드래곤 플라자 탑승장에서 출발해서 드래곤 캐슬 하차장인 발왕산 정상까지 왕복하는 케이블카입니다. 드래곤 플라자에서 드래곤 캐슬 발왕산 정상까지 대략 이십 분 정도 소요되는데 시간은 생각보다 꽤 걸리지만 아름다운 발왕산의 풍경을 보면서 올라가다 보면 금방 올라갑니다. 평창은 평균 고도가 칠백 미터라고 하는데 발왕산은 해발 천사백오십팔 미터로 상당히 높은 곳까지 올라가는데요. 이곳 발왕산은 우리나라에서 열두 번째로 높은 산이기도 합니다. 발왕산 관광 케이블카는 평창올림픽을 개최한 곳이기도 한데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 내내 즐길 수 있는 멋진 곳입니다. 발왕산 관광 케이블카를 타고 드래곤 캐슬 하차장에 내리시면 먼저 전망대에 올라가셔야 하는데요. 전망대에서 파노라마처럼 펼쳐진 발왕산을 감상하시면 됩니다. 발왕산이 워낙에 높은 곳인데다가 여기에 높다란 전망대에 올라서니까 첩첩산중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발왕산 정상에서 기념사진을 찍으시면 되는데 곳곳에 사진을 찍을 만한 포토존이 잘 갖춰져 있어서 기념사진 찍기에도 좋습니다. 그리고 발왕산 정상에서 꼭 가봐야 하는 곳은 천년 주목 숲길인데요. 무장애 데크길로 잘 조성된 산책로를 걸으면서 힐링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번 가을에 다녀오기 전에 지난 겨울에도 다녀왔었는데 겨울에는 이렇게 하얗게 변한 발왕산 천년 주목 숲길은 정말 환상이었습니다. 가을은 가을 나름대로의 멋진 풍경을 볼 수 있고요. 겨울에도 환상적인 풍경을 볼 수 있는 곳이니까 평창의 특별한 여행지를 찾으신다면 발왕산 관광 케이블카에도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봉황마을입니다. 봉황마을은 강원특별자치도 평창군 대화면 금당계곡로 팔이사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폐교에서 특별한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먼저 봉황마을의 유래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이곳이 봉황마을이라고 불리게 된 것이 봉황대라고 불리는 커다란 바위가 있기 때문인데, 봉황대는 옛날에 어떤 사람이 묘자리를 쓰려고 이 근처에 땅을 팠는데요. 갑자기 봉황이 하늘로 솟아 날아갔다고 해서 이 바위를 봉황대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봉황대에서 오 분 거리에 있는 어름치 캠프 학교로 가시면 말씀드린 특별한 체험이 가능한데요. 어름치 캠프 학교는 원래 대화초등학교 개수 분교장이었던 곳인데 학교 통폐합으로 인해서 폐교한 곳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각각의 교실마다 특별한 공간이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캠핑도 가능하고 폐교에서 숙박이 가능하기도 합니다. 캠핑이나 숙박시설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소개해드리고 평창 크리에이투어 체험 상품부터 소개해드릴게요.
평창 크리에이투어 상품에서는 무드등 만들기 체험이 가능한데 체험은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먼저 몇 가지 시안 중에서 원하는 시안을 정하고 무드등 판넬에 그대로 따라 그리시면 됩니다. 저는 귀여운 고양이 모양을 선택했습니다. 저처럼 시안을 따라 그려도 되고 본인만의 그림을 그리고 싶다면 그렇게 그리셔도 됩니다. 그림을 다 그리면 완성인데요. 그림을 그린 판넬을 무드등 스탠드에 넣으면 이렇게 예쁜 고양이 그림이 새겨진 무드등이 완성이 됩니다. 어렵지 않게 무드등을 만들 수 있다 보니까 아이들과 같이 오기에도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곳 어름치 캠프학교에서는 평창 크리에이투어 상품은 아니지만 숙박도 가능한데 당직실에서는 민박 체험이 가능하고요. 교실에서는 실내 캠핑 숙박이 가능하기도 합니다. 교실에서 이렇게 간이 텐트를 치고 잘 수 있다 보니까 아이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운동장에서는 텐트를 치고 캠핑이 가능하기도 한데 캠프파이어를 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같이 앉아서 식사를 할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계곡이 있어서 여름에는 계곡에서 시원하게 물놀이도 가능하고요. 평창에서 특별한 체험이 가능한 곳을 찾으신다면 폐교에서 무드등 만들기 체험도 가능하고 캠핑이나 숙박도 가능한 봉황마을에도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서시래 연화마을입니다. 서시래 연화마을은 강원특별자치도 평창군 서동로 삼팔삼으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연꽃차 체험이 가능한 곳입니다. 앞에서 봉화마을은 아이들과 같이 체험하기 좋은 곳이라면 이곳은 어른분들이 더 좋아할 만한 체험입니다. 서시래 연화마을에 가면 먼저 넓은 연꽃밭이 맞이해주는데 이 연꽃단지는 주민분들에게 휴식 공간을 제공하고 관광객들에게는 볼거리를 제공하기 위해서 이천십육 년에 조성한 공간입니다. 이 연꽃단지에서 재배한 연꽃들을 이용해서 연꽃차 체험이 가능한데 연꽃 한 송이를 그대로 우려내서 마시는 곳이더라고요. 저는 연꽃차는 처음 마셔봤는데요. 약간 전통적인 느낌도 나면서 특별한 다도 체험을 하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커다란 나무통으로 연잎차를 따서 덜어 마시면 되는데 은은한 연꽃의 향이 아주 감미로웠습니다. 연꽃차 체험을 하는 곳은 미탄면 웰컴센터인데요. 이곳에서는 연꽃차 체험뿐만이 아니라 다른 음료를 판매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제가 방문했을 때도 많은 분들이 오셔서 차를 마시고 가시더라고요. 웰컴센터는 연꽃이나 연밥을 이용해서 아기자기하게 꾸며놨는데 총 두 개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 층에는 카운터가 자리하고 있고요. 이 층으로 올라가면 몇 개의 테이블하고 서시래 연화마을을 내려다볼 수 있는 야외 공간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시래 연화마을은 가볍게 산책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되어 있어서 연꽃이 활짝 핀 여름에 오면 정말 좋을 것 같더라고요. 어디서도 경험해보지 못한 연꽃차 체험도 가능하고요. 가볍게 산책도 가능한 서시래 연꽃마을에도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합리적인 가격에 특별한 여행을 할 수 있는 강원특별자치도 평창군의 여행지 세 곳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오늘 소개해드린 여행지는 아래 더보기란에 유알엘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참고하셔서 꼭 다녀와 보시기 바랍니다. 내용이 괜찮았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빵이네가 구독자님들의 즐거운 여행을 응원합니다. 빵이네 여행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